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을 다뤄볼게요. 비트코인이 다시 급등하고 있고 시장 분위기가 정말 뜨겁습니다. 최근 가격 움직임과 상승 요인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이더리움 상황도 확인해볼 거예요. 게다가 암호화폐 업계를 뒤흔들고 있는 주요 뉴스도 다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비트코인 이야기를 먼저 해볼게요. 정말 놀랍죠? 비트코인이 최근 십일만 천백칠십칠 달러까지 올랐고 지금은 약 구십구만 팔천구백십구 달러에서 거래되고 있어요. 하루 만에 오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믿기 어렵죠? 이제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이조 달러를 넘었어요. 이 금액은 애플이나 엔비디아 같은 대기업들보다도 더 큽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그럼 비트코인 가격이 왜 이렇게 올랐을까요? 주요 이유 중 하나는 미국 대선 결과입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이 되면서 암호화폐의 우호적인 정책에 대한 기대가 높아졌습니다. 또 에스이씨 같은 규제 기관의 암호화폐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임명될 거라는 소문도 있어요. 게다가 비트코인 아이티에프가 드디어 출시되면서 큰 투자자들의 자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들로 비트코인이 더 강해지고 있는 겁니다. 이제 비트코인의 향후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십만 달러에서 이십오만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비트코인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대기업들이 투자하고 규제가 개선되면서 가격이 오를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이 암호화폐 시장은 매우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상상하는 건 재미있지만 항상 신중해야 한다는 걸 잊지 마세요. 이제 이더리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이더리움의 움직임도 꽤 흥미롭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은 약 삼천육백팔십일 달러에 거래되고 있는데 어제보다 약간 하락했지만 이게 전부는 아닙니다. 이더리움은 여전히 두 번째로 큰 암호화폐로서 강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주목할 만한 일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먼저 이더리움은 여전히 탈중앙화 금융 디피 세계의 중심에 있습니다. 대부분의 디파이 프로젝트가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수요가 꾸준히 높습니다. 그리고 엔에프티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엔에프티 열풍이 약간 식긴 했지만 이더리움은 여전히 엔에프티를 생성하고 거래하는 데 가장 선호되는 네트워크입니다. 이 점은 다른 블록체인들이 쉽게 따라잡을 수 없는 견고한 기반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더리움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소식 중 하나는 바로 이더리움 이 점 영 업그레이드입니다. 이 업그레이드는 이더리움을 더 빠르고 저렴하며 에너지를 적게 쓰도록 바꾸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기존의 작업 증명 방식에서 지분 스먼다츠 지궁스농 증명 방식으로 전환되면서 에너지 사용을 크게 줄이고 네트워크가 더 많은 사용자와 거래를 처리할 수 있도록 개선합니다. 이 변화는 이더리움을 더 발전시키고 많은 사용자와 개발자가 이 네트워크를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게다가 비트코인 아이티에프처럼 이더리움 기반 이티에프도 점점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기관 투자자들이 더 많이 참여할 수 있는 문이 열리면서 네트워크에 많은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러한 업그레이드와 채택이 확대됨에 따라 이더리움이 새로운 최고가를 기록할 수 있으며 앞으로 몇 년 안에 만 달러에서 십오만 달러까지 오를 수도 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더리움이 지금 비트코인만큼 급등하고 있진 않지만 여전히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주요 암호화폐입니다. 암호화폐에 장기적으로 투자하려는 분들에게는 이더리움을 주목할 만한 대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제 암호화폐 소식, 특히 엑스알피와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리플은 큰 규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뉴욕 금융서비스부가 리플의 새 스테이블 코인 엘알유에스디를 승인했는데 이 코인은 미국 달러와 연동됩니다. 리플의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알엘유에스디가 곧 거래소와 파트너들에 의해 상장될 것이며 이로 인해 리플 생태계가 더 강해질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승인은 XRP 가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엑스알피는 삼 점 구 퍼센트 상승해 이 달러 사십삼 센트에 도달했습니다. 최근 미국 대선 이후 엑스알피피는 삼백 퍼센트 이상 급등했는데 이는 트럼프 대통령 당선으로 인해 암호화폐 친화적인 행정부에 대한 기대감 때문입니다. 특히 디지털 자산의 우호적인 입장을 가진 폴 애킨스가 새로운 에스이씨 의장으로 임명될 가능성이 투자자들의 신뢰를 더욱 높였습니다. 하지만 엑스알피의 가격은 변동성이 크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최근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티비에 출연한 이후 XRP 가격이 칠 점 육 퍼센트 하락해 이 달러 삼십팔 센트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시장 심리가 얼마나 빠르게 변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요약하자면 리플의 규제적 진전과 정치적 환경 변화가 엑스알피에 유리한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미래가 밝아 보이긴 하지만 암호, 화폐 시장 특유의 변동성을 감안해 정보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고 신중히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준비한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비트코인은 급등 중이고 이더리움은 안정적이며 암호화폐 시장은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암호화폐에 참여하기에 정말 흥미로운 시기이지만 항상 여러분 스스로 조사하고 신중하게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함께 이 암호화폐 열기를 즐겨보아요.